구내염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이나 직업적으로 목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좋은 게 없을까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상처 및 염증 치료에 많이 사용했었고, 미라를 만들 때 방부 목적으로 사용한 이것, 그리고 고대 로마 시대 부상병의 상처를 소독하는 데 사용했던 이것은 바로 프로폴리스인데요. 항균 항염증 작용이 탁월한 프로폴리스는 우리도 이미 일상 속에서 한 번쯤은 들어본 성분일 겁니다. 프로폴리스의 역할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연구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천연 항생제 효과와 항염증 효과는 식약처에서도 인정해준 내용이죠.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으면 프로폴리스가 좋은 건 알겠는데 시중에 널린 제품 중 어떤 제품이 정말 좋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제품들을 토대로 프로폴리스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폴리스의 원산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주변 식물에서 채취한 성분이기 때문에 깨끗한 지역의 원료를 사용해야 됩니다. 프로폴리스 제품은 호주산, 브라질산, 뉴질랜드산 제품을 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꼭 알아가셔야 할 포인트는 해외 직구 제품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건데요. 원료나 원산지가 정확히 적혀있지 않은 제품들이 많은 게 해외 제품이고요. 한편 한국 제품들은 원료나 원산지 표기를 명확히 해줘야 해서 이 부분은 알기 쉽죠. 제품 설명란에 뉴질랜드산, 호주산 프로폴리스 이렇게 적혀 있어도 원료 및 함량 부분에 원산지 표기가 없다면 이런 제품들은 믿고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어디서 가져온 원료 물질인지 이름만 호주산, 뉴질랜드 붙인다고 다가 아닌 거죠. 두 번째로 체크하셔야 할 부분은 함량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내용물이 찔끔 들어있으면 효과가 없겠죠. 프로폴리스가 제 역할을 하는 이유는 프로폴리스 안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앞으로 프로폴리스를 고르실 때 플라보노이드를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식약처 인정 내용을 잘 살펴보지 않으면 일반인들이 속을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항산화 작용에 대한 기준은 플라보노이드 일 일 기준 십육에서 십칠 밀리그램이지만 구강 내 항균 작용에 대한 기준은 없다는 내용인 거죠. 이 부분을 모르셨다면 효과 없는 제품을 비싼 가격에 사서 쓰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정말 많이 있는데요. 누군가가 프로폴리스 제품을 홍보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식약처 인정 항균 작용이라는 문구를 붙이기 위해서 플라보노이드가 영 점 일 밀리그램이 들어가던 십 밀리그램이 들어가던 상관없다는 거고요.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항균작용이 있다고 공식적으로 선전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맹점 때문에 시중에는 눈속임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를 찔끔 넣고 항균작용을 선전하는 거죠. 오늘부터 일일 섭취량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총 플라보노이드 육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는 게 아니라면 그냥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일 섭취량이라는 것은 제품에 써져 있는 하루 몇 번 분사해서 몇 번 쓰라는 내용인데 대체로 하루 세 번씩 삼 회를 사용하라는 제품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총 플라보노이드 육 밀리그램의 제품이라면 총 아홉 번 뿌려야 플라보노이드 육 밀리그램을 드시는 게 되고, 총 플라보노이드 영 점 오 밀리그램이 든 제품이라면 총 백여덟 번을 뿌려야 플라보노이드 육 밀리그램을 드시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말도 안 되는 차이가 있죠. 그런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영양 기능 정보란에 총 플라보노이드가 육 밀리그램 정도 들어간 제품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육 밀리그램 이상 들어간 제품들도 찾아볼 수 있지만 이 이상 들어가면 맛이 말도 안 되게 쓰거나 스프레이 분사 노즐이 막혀서 고장나는 현상이 많이 보고되어서 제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제품을 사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플라보노이드 원료를 추출해내는 공정을 아셔야 하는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수용성 추출 방법으로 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플라보노이드를 추출해내는 과정은 주정 추출, whip 추출, 미셸화 추출 공정이 있는데요. 주정 추출은 일반 제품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곡물, 알코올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주정 추출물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이 방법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저렴하게 다량 추출되는 장점이 있지만 제품의 끈적임이 많고 향이나 먹기 거북한 단점, 그리고 우리 몸에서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한편 미셸화 추출법은 해외의 대부분의 제품에서 사용하는데요. 식용 글리세린이 들어가 있다면 미셸화 추출법을 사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냄새를 잘 잡아주는 장점이 있는데요. 주정 추출물보다 플라보노이드 추출 효율이 낮아요. 그리고 흡수율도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whip 추출법은 주정 추출로 유효 성분을 다 남기고 수용화 공정을 다시 거쳐서 물에 녹는 성분까지 잡아주는 공법이에요. 주정 추출보다 플라보노이드를 더 끌어내고 끈적거림이나 거북한 향을 없애고 흡수율까지 개선해 놓은 좋은 추출 방법입니다. 나머지 설명드리지 않은 초임계 추출이라든지 물 추출법은 플라보노이드를 추출하는 데 적합하지 않아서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편하실 거예요. 이 정도 세 가지 기준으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를 선택하시면 호갱 안 당하고 프로폴리스 제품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귀찮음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런 모든 기준을 부합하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록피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린 이유는 부원료로 들어간 피엘에이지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사실 시중에 제품들을 찾아보시면 플라보노이드도 육 밀리그램 들어가고 무난한 주정 추출법에 원산지 표기도 잘 된 제품을 찾기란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크게 효과 없는 마누카 벌꿀이라든지 허브 같은 눈속임 부원료들 말고 제대로 연구되어 있는 피엘에이지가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소개해드립니다. 피엘에이지는 여러분들께 생소하시겠지만 체내의 인터루킨 사 감소를 통해 면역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식약처 인증을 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약 십 초 정도간 멍 때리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대식세포라는 청소부가 제대로 일을 해줘야 돼요. 염증이라는 쓰레기가 넘쳐나는데 안 치우면 큰일 나죠. 두 번째는 염증을 다 제거하고 나서 대식세포들이 너무 과도하게 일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작용이 필요합니다. 너무 과하게 일을 하면 염증 청소하려고 보냈는데 정상적인 세포들도 죽이고 청소해버려서 우리 몸이 전체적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피엘에이지는 우리 몸에서 두 번째 기능인 너무 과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대식세포들이 정신을 좀 차리게 도와줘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말하면 인터루킨 사라는 친구가 많이 나오면 면역 과민 반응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토피나 천식 같은 게 면역 과민 반응이에요. 그런데 이 인터루킨 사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피엘에이지가 담당합니다. 그리고 부원료이지만 피엘에이지가 일일 섭취량 기준 십팔 밀리그램이나 들어가 있어서 이것 때문이라도 록피드 프로폴리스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긴 했어요. 물론 플라보노이드 함량이나 깨끗한 원산지 표기, 그리고 윗공법 등 모두를 충족하는 친구이기도 하고요. 만약 록피드 제품 이외에 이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호갱당하지 않는 기준 세 가지를 가지고 꼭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제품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앞으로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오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